안녕하세요. 저는 해금 연주자 유호정입니다. 여러 팀 활동과 악단 활동을 지속해오며 올해는 소음 해금이라는 주제로 글을 쓰고 음악을 만드는 작업을 진행해 왔습니다. 제가 가져온 작품은 이구와 도화라는 책인데요. 올해 펀딩 프로젝트를 통해서 진행이 되었고, 이야기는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18살 소년 이구와 그의 친구 도화가 함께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으로부터 시작되는 이야기입니다. 책 내용 중에서 소년 이구는 소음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요. 그가 상상해낸 소리를 여러분도 들으실 수 있도록 책 마지막 장에 QR코드를 삽입해 놓았습니다. QR코드를 통해서 음악도 들을 수 있는 그런 가치 있는 도서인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요. 작품을 대하는 진정성이 저에겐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진정성을 어떻게 전달하느냐, 접근성 같은 것에 작품 제작을 할 때 중요하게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영화가 개봉되기 전이나 음원이 발매되기 전에 티저 영상들을 제공하잖아요. 이번 저희 이 도서 안에서도 책 내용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티저 영상 3편을 제작하였습니다. 책을 보시기 전에 티저 영상을 보시게 되면 조금 더 몰입감 있는 이구와 도화 이야기를 만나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더불어 음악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QR코드를 통해서 인터뷰 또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함께 작업했던 작업물 중에서도요, 제가 가져온 건 제킴 디자이너의 오브제인데요. 이 headpiece와 귀걸이를 자체 제작하여서 실제로 펀딩을 진행했을 때는 책과 함께 제공하기도 하였습니다. 올해 이구와 도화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음악, 영상, 그리고 디자인, 패션, 미술 등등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끼리 모여서 새로운 것 하나를 다시 만들어내는 작업이 되었거든요. 그 행위 자체가 예술에 대한 생명력을 불어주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그렇듯이 예술 거래소를 통해서도 기존 예술 작업물들을 공유하고 새로운 교류, 그리고 협업까지의 확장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구와 도화 프로젝트에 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요, 텀블벅 안에서도 이구와 도화를 검색하실 수 있고 유튜브 헉동산을 검색하셔서 또 다른 해금의 소리를 들으실 수 있어요. 거래 제안소 안에서도 좋은 교류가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